반갑습니다. 노은원 6월 2차시 해제를 맡은, 자, 제가 오늘 해제할 도서는 내가 만드는 1인 미디어입니다. 5월에 그 보정사진 표기 의무화에 대한 토론 수업이 있었습니다. 그 수업에서 인플루언서라고 SNS 상에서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을 배웠었어요. 누구나 인플루언서를 꿈꿉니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어서 요즘 아이들 유튜브 채널은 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각자가 좋아하는 유튜버들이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을 따라서 하는 개인 방송을 하고 싶어 하는 게 아이들 마음입니다. SNS 특성상 언제든 누구나 쉽게 시작을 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쉽게 시작했다가 그만두는 경우가 많았어요. 팔로워들은 대부분 지인이나 가족들이었는데 친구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작은 댓글에 상처를 받아가지고 그만두는 경우가 적지 않았어요. 아이들은 이번 도서를 통해서 잘 활용할 수 있는 미디어를 제대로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활동 목표 볼게요. 1인 미디어의 문제점, 그리고 유튜브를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 유튜브를 현명하게 이용하기 위한 앞으로의 다짐, 뭐 이런 것들을 적으면서 저는 이제 세 번째 목표는 교재에 나와 있는 것과 다르지만 아이들이 유튜브를 현명하게 사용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거를 서술형 평가로 해가지고 마무리할 생각입니다. 교재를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알고리즘이란 단어를 이해합니다. 친구들이 많이 보는 유튜브 알고리즘은 어떤지 물어보고, 그리고 이제 알고리즘이란 사용자에게 동영상을 추천해주는 서비스라는 것을 이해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에게 잘 맞추어서 이렇게 추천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 서비스가 유익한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디어란 뭐 정보를 전달해주는 매체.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기본적인 용어입니다. 그리고 전통 미디어, 뭐 이거는 이제 신문, 라디오, TV 등 기존의 매체들이죠. 뭐 이제는 이제 40, 50대들이 보는 매체가 돼버렸고요. 그리고 뉴 미디어란 인터넷, 스마트폰 등 정보통신 기술로 발달한 새로운 미디어. 그러니까 요즘 애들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미디어가 뉴 미디어죠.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쓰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1인 미디어, 지금은 이제 유튜브나 이 1인 미디어가 유튜브뿐만 아니라 뭐 SNS 계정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블로그라든지 뭐 이런 영상들을 만들면서 유포하고 있는데, 요런 개인 콘텐츠를 생성하고 공유하는 플랫폼, 요런 것들을 아이들이 사용하는 게 1인 미디어라는 이렇게 용어를 제대로 인식하도록 합니다.
저도 그렇지만 스마트폰 중심으로 정보 공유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SNS는 대부분 공유를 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잘 사용하지 않더라도 뭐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틱톡 등은 모두 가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도 아이들의 그 수업을 준비할 때 수업 계획서를 블로그에 적어요. 그래서 따로 PPT를 만드는 건 번거로움을 줄이기 위해서 블로그를 같이 켜놓고 내가 거기서 자료를 수집한 것들을 공유하면서 수업을 하는 거죠. 아이들도 이제 찾아보거나 선생님이 공개를 해주면 같이 공유하기도 편하고 저도 아이들에게 말할 때 쉽게 공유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SNS는 이제 공유를 위해서 뭐 나는 안 하더라도 친구를 팔로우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친목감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통 미디어랑 그 뉴 미디어의 차이점을 짚고 넘어갑니다. 전통 미디어는 지금 이제 40, 50대 그리고 60대의 소비층이 되었습니다. 일방적이고 수동적이고 무비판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만들어진 것들을 우리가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뉴 미디어는 쌍방적이고 선별적 수용이며 댓글로 자신의 표현을 표현합니다. 아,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댓글로 인해 가지고 이제 문제점들이 좀 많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할 거예요. 이번 수업은 보면 그 도서 안에